이게 산수유. 아니, 석류.
석류, 석류. 석류 샤인머스켓, 얘가 배.
응, 그래요. 그렇다네.
배, 샤인머스켓, 어?
말이 잘못 나왔어.
아. <laughs>
혼났어, 괜히. 말이 잘못 나왔는데.
안 혼났어.
혼났어, 엄마한테.
샤인머스켓.
포도나 연결을 졸로 일로 해서 이렇게 해봐야 되겠다.
뭐를.
뭐, 이 포도나무는 있잖아.
응.
줄 타고 가는 거잖아.
그렇게 높아? 샤인머스켓도?
심었대?
응.
뒤로는 죽지. 어. 아, 여기가 수렁이 있구나.
수렁이 뭐야?
여기 물이 빠지잖아.
어, 그러네? 얘 이거 왜 빨아?
그래서 안,
왜 빠져, 물이? 어디로 가는 거야, 그러면? 어디로 가는 거야, 그러면? 물 뭐야?
그지?
어디로 빠져?
허허.
어디까지 들어가?
어디 쥐더디 파놨는가.
쥐?
그지? 응. 쥐더.
한번 이거 어디까지 차오르냐 한번 볼까? 엄마?
그게 수렁이네. 그지?
응. 우와, 진짜 신기하다. 이거 어디까지 가는 거야?
그러면 좀 메말르겠지, 그지? 그래서 그것이 못 크는가 봐.
아!
야!
응?
그놈이 빠져서 이쪽으로 들어온다.
어디? 진짜 신기하다.
저기,
오, 여기 점점, 엄마, 여기가 점점 차고고 있어. 여기에서 빠지는데.
저기 쥐 있잖아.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진짜 신기해.
그지?
응.
왜 있잖아.
응.
그, 두더지. 두더지가 이렇게, 땅 두더지가 그렇게 왔다 갔다 한디에는, 그런가 봐. 어디? 아, 먹어보자. 이제.
두더지가 다시 파면 뭐 그만이지.
그리고, 아니고, 괜찮고. 자, 그만하고.
야, 여기 살라고 여기 하네.
아, 나 개구리 진짜 싫어했는데.
개구리 아직 안 나왔지?
어,
개구리 땅속에서 아직 안 나왔어.
잠자고 있는 건가 봐.
미안해. 나도 먹고 살아야.
개구리가 겨울잠을 자고 있었어. 그지, 엄마 안 움직였지? 응. 되게 튼실했어. 개구리가 통통했단 말이야. 그지, 엄마?
상관없어. 이것이 보고 있어? 됐다. <laughs> 그지?
<laughs> 석류 끝.
석류 끝.
얘 무슨 나무지?
배남.
배나무?
이거 물 그만 주고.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래.